86번 역시나 뭐 똑같은 문제죠. 실수 x에 대해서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fx, 그 다음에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gx라고 했죠. 오케이. 자, 뭔가 거창해 보이는데 이제는 뭐 별거 아니다 라는 거 우리가 충분히 캐치할 수 있겠고, 그쵸? 일단은 요거 만족시키는 걸 하나 몇 개 구해보면은 특징을 알 수 있어요. 지금 A가 가능한 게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B도 마이너스 3부터 3까지잖아. 그쵸? 그러면 에라 모르겠다. 그냥 1, 1 한번 넣어보자. F1이면 얼마야? 1의 세제곱근 중 실수니까 1개, G1이면 1의 4제곱근 중 실수니까 이제는 이거 좀 빠르잖아 우리. 그쵸? 2개. 오, 되네. 되네. 그쵸? 오, 몇 개 구해보자. 1, 2 해보니까 됐어. 그럼 좀 다양하게 한번 넣어볼까? 마이너스, 다시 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이런 것도 넣어보자. 그럼 마이너스 3의 세제곱근 중 실수면 요거 한 개, 마이너스 3의 세제곱근 중, 4제곱근 중 실수면 0개잖아. 이거 안 되네. 아, 두 개만 넣어봐도 감 온다. 그쵸? 첫 번째 뭐예요? 이거 항상 1이죠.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이 값이 양수냐 음수냐에 관계없이 항상 1이잖아. 그쵸? 근데 그럼 얘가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GB가 1이거나 GB가 1이거나 GB가 2가 돼야 되네. 그럼 GB가 1이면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이 B는 0. 그 다음에 GB가 2면 B는 양수 이렇게 되겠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걸 그럼 셀 때 기준은 어떻게 세면 되겠어? B 기준으로 세면 되겠네. 첫째, B가 0이라 치자. 그러면 B는 0이고 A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얼마야? 마이너스 3부터 해서 3까지 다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7개 찾았고, 둘째, B가 양수라고 하자. B가 양수라고 하자. 그럼 B가 양수다 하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게 얼마야? 1, 2, 3. 그 다음에 여기가 또 7개. 그러면 7 곱하기 3 해가지고 21 되겠습니다. 21, 7 해가지고 28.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4번 됐고, 자, 그 다음에 87번. 홀수. 우리가 홀수에다가 음수에다가 홀수 하면은 어떻게 된다? 이게 홀수, 다시. 이 음수가 그대로 나옵니다. 맞죠? 요거 좀 신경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수뿐만 아니라 양수도 그대로 나오죠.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다시 좀 더 예쁘게 정리하면 홀수 제곱근의 A에다가 홀수다. 물론 얘들이 같은 홀수다라고 하면 A로 그대로 나온다는 거 알고 있죠. 자, 그럼 마이너스 27이라는 게 마이너스 3의 3승이기 때문에 아까 마이너스 3으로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세제곱근의 3의 3승으로 정리되니까 3으로 나올 거고, 그쵸? 이거 2의 6승. 네, 우리 뭐 이 정도는 하잖아요. 2 되겠죠? 날리고 날리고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옳은 것은, 자, 세제곱근이랑 세제곱근 중 실수 이제 안 헷갈리죠. 1의 세제곱근은 모두 실수냐? 아니거든요. x3 3차 방정식이니까 근 3개고 우리가 아는 1만 실수고 2개는 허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n이 짝수일 때 2번 틀렸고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뭐 중학교 때부터 다 했었던 거죠. 아까 위에서 홀수일 때는 그냥 이게 a로 그대로 나왔는데 이게 같은 짝수가 나오면 a의 절대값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때도 루트에 마이너스 2에 제곱하면 2다 뭐 이렇게 나왔었잖아. 그쵸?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64의 세제곱근 이런 거 현혹되지 맙시다. 이거 얼마로 고치고 출발하자. 8로 고치고 출발합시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8의 세제곱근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마이너스 8의 세제곱근 중 실수면은 1개 우리 바로 알고요. 2개라 했으니까 틀렸고, 다음에 n이 짝수일 때 x의 n승 이꼴 마이너스 25 실수인 것은 없다. 그쵸? 이제 능숙합니다. 당연히 능숙해져야죠. 그 다음에 홀수일 때는 무조건 1개. 그 5번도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점점 조금 더 빨라집니다. 그쵸? 이제 쉽게 쉽게. 0의 세제곱근 있죠? 왜 없어? 마이너스 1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1개죠. 세제곱근이니까. 4제곱근의 양수니까 2개 나와야 되니까 틀렸고, 짝수, 음수의 짝수승 2개 틀렸습니다. 음수의 홀수승 하나 맞습니다. 빠르죠? 여러분들도 이 정도 빠르게 이제 될 거예요. 당연히 돼야 됩니다. 자, 90번. 4의 4제곱근 중 실수, 짝수의 양수니까 2개, 음수의 홀수니까 1개. 그죠? 그래서 2 빼기 1에가, 아, 이 계속 쌤 자꾸 헷갈리네. 여기선 개수를 물었고 여기 실수인 게 얼마냐 물었네요. 이거 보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32의 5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2죠. x의 5승 해가지고 마이너스 32 되도록 하는 것은 마이너스 2입니다. 그러니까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 해가지고 4. 정답은 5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91번. 이제 편안하죠. 그러니까 계속 우리를 막 겁준다고. 그쵸? 막 뭐 대단한 모양으로. 하지만 별거 아니에요. 세제곱근 보자마자 마음 얼마나 편합니까? 얘 무조건 1이죠. 그쵸? 그 다음에 경계가 되는 n의 값은 얼마겠어요? 일단 얘들은 양수냐 음수냐가 중요하니까 n이 5가 될 때가 경계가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연습 삼아 F1부터 F10, G1부터 G10 다 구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면 F1부터 F1은 1이고 F2도 1이고, 그쵸? 왜 세제곱근 중 실수니까 F10도 당연히 1이에요.
그럼 G1은 어때요? G1은 어때? 1 넣어보면 되잖아. 요 1 넣어봤더니 음수 나왔어. 그럼 실수인 건 몇 개? 0개. G2는 2 넣었을 때도 음수 나왔으니까 0개. 아, 아까 경계 나왔죠? G5는 얼마 됩니까? 여기 5 넣었더니 0 나오잖아. 그러면은 1개. 그쵸? 그 다음에 G의 6은 어때? 여기 6 넣으면 양수의 4제곱근이니까 2개. 그럼 G의 10까지도 2개 바로 파악할 수 있겠죠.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1보다 얘가 크거나 같아래. 그러면 얘가 1이거나 2 돼야 되니까 5부터 10까지 되겠죠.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별거 아니네요. 자, 92번. 와우. 이거 뭔가 조금 되게 낯설게 생겼다. 그쵸? 예, 뭐 그래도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되겠지. 일단 조금 익숙하게 표현을 하면 얘는 3의 거듭제곱인데 얘는 9의 거듭제곱이니까 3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을 하면 3의 2의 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2의 제곱이 11이다. 뭐 이렇게 써놓고 출발할게요. 이렇게 써놓고 출발을 합시다. 그래 놓고 아직은 얘랑 주어진 것과 구하고자 하는 것이 연결이 잘 안 되네요. 그럼 최대한 뭐 이거 이런저런 변형을 한번 해보죠. 이거는 지금 3승 더하기 1이니까 지금 떠오르는 공식이 요거 한번 써볼만 하죠. 3의 2a제곱 더하기 1에다가 3의 4a제곱 빼기 3의 2a제곱 더하기 1 뭐 이렇게 한번 써볼만 하죠. 그쵸? 네. 잠깐. 잠깐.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약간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 이거 양변에 3의 2의 제곱 곱하면 3의 4a 제곱 더하기 1은 11 곱하기 3, 11 곱하기 3의 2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쵸? 그러면은 3의 4제곱 플러스 1이 여기 보이잖아. 그러면 이게 이거 둘이 계산한 게 11 곱하기 3의 2의 제곱이면 계산하면 10배의 3의 2의 제곱. 그쵸? 10 곱하기 3의 2의 제곱 요 정도 정리되겠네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면 말고. 자, 그 다음에 위에 거는 3의 a제곱으로 왠지 묶어내고 싶다는 생각 들고, 그러니까 이거 3의 그럼 4a제곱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잠깐만. 뭐 없어요? 3의 4a 제곱 마이너스 1. 일단은 쌤 변형은 용기라 했죠. 이것저것 해 보셔야 돼요. 요거 지금 정리하면 10배에다가 3의 4a 제곱 더하기 3의 2a 제곱 뭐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이거 3의 2a 제곱으로 묶어볼까? 아, 10 곱하기 3의 2a 제곱에다가 3의 2a 제곱 더하기 1 이렇게 쓰고, 그러니까 얘는 지금 3의 a 제곱이니까 날리면, 하나씩 날리면 얘는 3의 a 제곱만 남겠죠. 그럼 저기 지금 3의 4a 제곱 빼기 1이 남아있는데 이건 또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게 합차공식 떠오르잖아. 그쵸? 그러면 합차공식 쓰면 3의 2의 제곱 더하기 1에다가 3의 2의 제곱 마이너스 1. 뭔가 비슷비슷하게 자꾸 나오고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거 다시 쓰면 어떻게 돼? 10분의 1에다가 3의 a제곱에다가 3의 2의 제곱 마이너스 1인데, 그러면 이거 다시 쓰면 이렇게 되잖아. 3의 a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a제곱. 오, 여기까지 오네요. 그쵸? <laughs> 쌤 너무 둘러왔나? 여러분들은 좀 쉽게 구했나요? 쌤 일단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얘랑 얘는 무관하지 않죠? 얘랑 얘가 무관하지 않죠? 그쵸? 그래서 이런저런 시도를 해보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은 자, 이제 다 와가니까 빨리 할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3의 a제곱 빼기 3의 마이너스 a제곱의 제곱은 3의 2의 제곱 마이너스 2 더하기 3의 마이너스 2의 제곱인데 요게 지금 11이니까 9거든. 그쵸? 9거든. 그러니까 3의 a제곱, 3의 a제곱 빼기 3의 마이너스 a제곱의 제곱이 9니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야. 그쵸? 그러니까 3이냐 마이너스 3이냐 물으면 우리 학생들은 무조건 3이라 그러는데 아니죠. 생각해 봐야죠. 생각해 봐야죠. 아, 그러고 나서 눈에 띄는 게 a가 음의 실수래. 그럼 봐봐. 3의 a승 빼기 3의 마이너스 a승인데 얘가 음수면 얘가 양수잖아. 그럼 얘가 더 크죠? 그쵸? 그러면 이거 당연히 음수 나오겠고 마이너스 3 돼야 되겠습니다. 그쵸? 마이너스 3. 그러니까 요거 마이너스 3이니까 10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3 해가지고 마이너스 10분의 3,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93번 보겠습니다. 93번도 뭐 비슷한 유형이네요. 우리가 좀 용기 있게 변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적절히 변형해 봅시다. 일단은 제일 먼저 이런 거 막 뭐예요? 이거 막 마이너스 5승 이런 거 좀 보기 안 좋잖아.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 a의 5승 한번 곱해볼까요? 분모 분자 a의 5승 곱하면 이거 a의 6승 더하기 1 되고, 이 6승과 a는 뭔가 좀 밀접한 관련이 있어는 보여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a의 5승을 분모 분자에 곱했으면 그러면 이건 A의 몇 승 되는 거야? 24승. 이거는 A의 12승. 아, 그러면 요것도 A의 얼마? 12승으로 묶어내버리면 되겠다. 그쵸? A의 12승으로 묶어내버리면, 그러면은 A의 6승 더하기 1, A의 12승으로 묶어내면 A의 12승만, 아이, 익숙하네, 익숙하네. 익숙하네, 익숙해. 이제 다 왔어. 그치? 그럼 이거는 A 6승 더하기 1, 이거 A 6승 빼기 1이니까 날리고 날리고. 그쵸? 그러면은 이제 뭐 A의 12승 곱하기 A의 6승 마이너스 1을 구하라는 건데, 이제는 뭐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A 6승. A 6승이면 요 6제곱근만 빠지면 4 마이너스 루트 3 되겠고, 그쵸? A의 12승이면 얘를 제곱한 거니까 16 더하기 3 마이너스 8 루트 3. 그래서 19 마이너스 8 루트 3 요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19 마이너스 8 루트 3. 그러면 요거 어떻게 돼? 19 마이너스 8 루트 3에다가 4 마이너스 루트 3에서 1 뺐으니까 3 마이너스 루트 3 되겠네요. 3 마이너스 루트 3 되겠고, 와, 값이 꽤 크다. 그럼 19, 19 곱하기 3, 3, 9, 27, 1, 7, 1, 57 나오는 거 맞죠? 57, 그 다음에 얘들, 루트 없는 애들 먼저 해야 되니까 플러스 3, 8에 24, 그쵸? 그러면 81 되겠죠? 오, 유리수 부분이 81 되겠고, 그 다음에 루트 3은 어때요? 마이너스 24, 3, 8에 24 루트 3, 마이너스 19 루트 3. 그러면은 마이너스 43의 루트 3 되겠죠. 마이너스 43의 루트 3. 그럼 P가 얘고 Q가 얘니까, 그렇죠. 81에서 43을 빼면 38 되겠죠. 어우, 조마조마했네. 조마조마했어. 오케이. 자, 그럼 94번 보겠습니다. 94번. 늘 하는 얘기죠, 쌤이. 모든 순서쌍 구해봐라 그러면 몇 개 구해봐. 되는 거 몇 개 찾아보면 패턴 바로 나옵니다. 그쵸? 패턴 바로 나오니까 몇 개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 곱하기 얘가 자연수가 되어라 라고 했는데, 일단은 이제 P랑 Q에 들어가는 게 <clears throat> 홀수냐 짝수냐 맞죠? 이게 중요한 것 같고, 무턱대고 넣어서는 <clears throat> 안 되겠고, 그쵸? 우리 이런 문제 풀어봤죠? 기준으로 분류 잘 해서 접근하면 되겠어요. 그럼 1번 PQ가 모두 뭐다? 짝수다. 그렇죠? PQ가 모두 짝수다. 이렇게 접근하면은, 아, 그럼 FP는 4 곱하기 3의 P 플러스 1승의 전체의 4분의 1승. 그쵸? 이거 표현도 되게 중요해요. 그 다음 FQ는 어때요? 둘 다 짝수다. 그럼 4 곱하기 3의 Q 플러스 1승의 전체의 또 4분의 1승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렇게 되면 이게 지금 자연수가 되라. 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어떻게 돼? 4의 4분의 1승이면 2의 2분의 1승, 2의 2분의 1승이니까 2 되겠고, 그쵸? 2 되겠고, 3의 4분의 p 플러스 1 더하기 4분의 q 플러스 1이니까 4분의 p 플러스 q, 4분의 p 플러스 q 플러스 2승 이렇게 되네요. 그쵸? 그러면 지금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 P 플러스 Q 이런 거 설명을 잘해야 돼요. P 플러스 Q가 얼마 되고 P 플러스 Q가 얼마? 2 되거나, 맞죠? 4는 되면 안 되잖아. 6 되거나 10 되거나 뭐 이런 형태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쵸? P 플러스 Q가 2나 6이나 10이나 14나, 그러니까 P 플러스 Q가 4K, 4K 플러스 2꼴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쵸? 그럼 그거 어떻게 세지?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알았고, 맞죠? 세는 건 어떻게 세는 게 좋을까 그러면? 짝짝인데 P 플러스 Q가 2는 불가능하잖아. 두 자연수니까, 맞죠? P 플러스 Q가 4인 경우, 4는 안 되고 6인 경우, 10인 경우, 14인 경우, 18인 경우, 22 안 되잖아요. 10 이하의 두 수니까. 그럼 뭐 그냥 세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겠네요. 이거 2, 4, 4, 2. 그쵸? 2, 4, 4, 2. 일단 반만 구합시다. 그럼 이거 얼만데? 2, 8, 4, 6. 이거 어때요? 2 안 되고 4, 4, 10, 6, 8. 그쵸? 그럼 얘는 어떤데? 8, 10. 이렇게 되죠. 그럼 지금 찾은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곱하기 2니까 12개를 찾은 겁니다. 그쵸? 쌤 이렇게 하나하나 세는 거 밖에 없어요? 하나하나 세는 거 무시하지 마. 알겠죠? <clears throat> 하나하나 세는 거 무시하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 홀, 홀인 경우. 그쵸? 홀, 홀인 경우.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보면 이거 어떻습니까? 아, 표현을 역시 잘해야 돼요. 3 곱하기 4의 P승의 4분의 1승. 그쵸? 그 다음에 곱하기 3 곱하기 4의 Q승의 4분의 1승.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어? 그러면 이게 3의 2분의 1승이 되기 때문에 죽었다 깨어나도 자연수 안 되죠. 그쵸? 홀홀은? <coughs> 미안합니다. 자, 홀홀은 안 되겠네요. 홀홀은 안 되겠고, 다음에 세 번째, 홀짝을 생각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게 홀짝이랑 짝홀은 다릅니다. 알겠죠? 근데 홀짝이랑 짝홀은 다르지만 경우의 수는 어떻게 했어요? 같겠죠. 그래서 여기서 경우의 수 구하면 그거 똑같이 하면 여기 나올 거다 정도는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은 홀짝 하면은 홀은 홀수 p를 넣었다 생각하면 3 곱하기 4의 p제곱에 4분의 1제곱이 되고요. 그쵸? 그 다음에 짝수 q를 넣었다 생각하면 4 곱하기 3의 q 플러스 1제곱에 그 다음에 또 4분의 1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걸 또 예쁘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3의 얘는 3의 4분의 1제곱이고 쟤는 3의 4, 그럼 4분의 q 플러스 2제곱 이렇게 나오겠고, 그쵸? 지금 q가 짝수가 q고 홀수가 p입니다. 그쵸? 다음에 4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4 같은 경우에는 4의 4분의 p승 4분의 p 4분의 1이니까 4분의 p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근데 이건 2니까 사실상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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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얘가 지금 자연수가 되라는데 P가 홀수래. 그럼 홀수 다 되는 거잖아 지금. 그쵸? P 홀수 다 되잖아. 어? P, Q 할 때 P는 지금 1, 3, 5, 7, 9 다 됩니다. Q는 어때? Q는 신경 좀 써야 되죠. 그쵸? 짝수 다 되는 거 아니잖아. Q는 2 되고 6 되고 10 되고. 그쵸? 짝수 다 되는 거 아니거든. 4 들어가면 이게 지수 자연수가 안 되니까. 그럼 여기 5개에 여기 3개니까 그거는 뭐 매치는 그냥 편하게 되면 되잖아. 그쵸? 5개에 3개니까 15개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서 쌤은 굉장히 좀 매력적인 오답이 1번이라 생각하거든요. 1번을 답으로 한 학생들 꽤 많을 것 같아. 근데 순서상에서는 엄연히 1,2랑 2,1이 다릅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 15개. 그러면은 쌤이 아까 얘기했듯이 어떻게 짝홀도 몇 개겠어요? 15개. 그래서 15개, 15개, 12개에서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